아우라 한국사 여덟 번째, 백제 무왕 이야기.
마뚱서방의 두근두근 대작전.
글 김경희, 그림 김영수. 잘 들어요. 사비성 남쪽 연못가에 서동이 홀어머니와 함께 살았어. 서동은 말을 캐는 아이라는 뜻이야. 가난했던 서동은 날마다 산으로 말을 캐러 다녔지. 낮에는 말을 캐서 시장에, 시장에 내다 팔고 밤에는 늦게까지 책을 읽었어. 자네 선화공주를 본 적 있나? 선녀처럼 예쁘다는 신라의 공주 말이지. 나도 꼭 한번 보고 싶다네. 장사꾼들의 얘기를 엿듣고 있는데 옷감 장수 아저씨가 서동을 불렀어. 서동아, 서라벌에 가서 옷감 좀 사다 주겠니? 마음씨 좋은 서동은 선선히 아저씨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지. 다음날 아침 서동은 서라벌로 떠났어. 서동은 심부름을 후딱 해치우고 서라벌 거리를 이리저리 돌아다녔지. 길을 비켜라, 공주님 행차시다. 서동이 힐끔 훔쳐보니 선화공주는 정말이지 선녀처럼 곱지 뭐야. 두근두근 콩닥콩닥 서동의 가슴이 마구 뛰기 시작했어. 공주님이 내 색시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자꾸만 선화공주가 생각난 서동은 다시 서라벌로 왔어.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마 사세요. 서동은 행여 선화공주를 만날 수 있을까? 마를 팔며 서라벌 거리를 이리저리 기웃기웃. 하지만 공주를 다시는 볼 수 없었어. 와글와글 숨은 그림 찾기. 백제 사람들의 생활이 궁금해. 백제시대의 왕이나 귀족들은 기와집에 살았지만 대부분의 백성들은 땅을 파서 만든 움집이나 땅 위에 지은 다락집에 살았어요. 땅 위에 지은 다락집. 백제 사람들은 손재주가 뛰어나 고구려나 신라에서는 보기 드문 특별한 모양의 그릇들을 많이 만들었죠. 무엇보다 금과 은을 다루는 솜씨가 뛰어나서 아름다운 유물들이 많이 전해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금동대향로.
요거.
오, 여기 있다. 금동 신발.
금동 신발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어, 어디? 아,
금제 관식. 금으로 만든 불꽃 모양의 왕관 장식이고 무령왕릉에서 발견되었어요. 이건가? 그치. 금제 관식. 세발토기.
요거?
음, 짧은 다리 세 개가 달려있는 둥근 모양의 그릇으로 백제 사람들이 살던 곳에서만 발견되고 있어요.
얼레리 꼴레리 덕칠이는 울보래요. 나 울보 아니거든. 얼레리 꼴레리 또 온대요. 아이들의 노랫소리를 들은 서동은 문득 언젠가 들었던 말이 떠올랐어. 노래를 지어 부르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했지? 얘들아, 재미난 노래 가르쳐줄까? 따라 부르면 맛있는 말을 줄게. 서동의 꼬임에 아이들은 귀가 솔깃했어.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시집가서 밤마다 맛둥서방을 안고 잔다네. 선화공주님이요? 아하하. 아이들이 까르르 웃음을 터뜨렸어. 그러고는 곧장 노래를 따라 불렀지. 자네도 그 노래 들었나? 아이고 망측해라. 아이들이 동네방네 돌아다니며 노래를 부르자 순식간에 서라벌의 소문이 쫙 퍼졌어. 마침내 왕의 귀에 들어갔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노래가 퍼진 것이냐. 진평왕은 화가 나서 노발대발했어. 선화공주를 당장 내쫓아라. 아바마마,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아바마마, 부디 건강하세요. 궁궐에서 쫓겨난 선화공주는 하염없이 걸었어. 얼마나 걸었을까? 어느새 날이 저물어 주변이 깜깜해졌어. 선화공주는 덜컥 겁이 났지. 바로 그때였어. 저만치 뒤에서 따라오고 있던 서동이 다가왔어. 공주님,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선화공주는 듬직한 서동이 마음에 들었어. 용서하세요, 공주님. 제가 바로 그 노래를 퍼뜨린 서동입니다. 선화공주와 서동은 함께 백제로 갔어. 값비싼 황금이니 받으세요. 선화공주가 지니고 있던 황금을 내밀었어. 이게 그렇게 값비싼 거예요? 내가 말을 캐던 산에 가면 잔뜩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서동의 말에 공주는 뛸 듯이 기뻐했어. 우리 황금을 신라에 가져가요. 두 사람은 손을 꼭 잡으며 환하게 웃었지. 서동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어마어마한 황금을 보고 진평왕은 그만 입이 쩍 벌어졌어. 그리고 서동을 사위로 맞았지. 훗날 서동은 백제의 제삼십 대 무왕이 되었어. 어릴 적부터 지혜와 배짱이 남달랐던 무왕은 안으로는 나라를 안정시키고 밖으로는 일본에게까지 힘을 떨쳤어. 끝. 자, 여기에서 아이고. 자, 질문을 읽고 잘 알, 알아맞혀 보세요. 난 선화공주의 아버지야. 어마어마한 황금을 받고 서동을 사위로 맞았어. 누구일까?
음, 지평왕,
진평왕. 난 말을 캐는 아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졌어. 훗날 백제 왕이 되었지. 누구일까?
서동,
서동. 난 신라의 공주야. 노래 때문에 궁궐에서 쫓겨난 서동을 만났지. 누구일까?
시, 선화공주.
어, 선화공주. 신라의 공주가 백제에서 왕이 됐어, 서동이. 그치? 서동은 이것을 캐서 시장에 내다 팔았어. 무엇일까?
어, 마.
마! 옷감 장수 아저씨는 서동에게 이곳에 가서 옷감을 사다 달라고 부탁했어. 어디일까?
사라보, 서라벌.
서라벌, 서라벌. 서동이 말을 캐던 산에 잔뜩 있던 이것을 신라에 가져갔어. 무엇일까?
황금.
황금, 딩동댕동. 백제의 힘을 보여줘. 백제의 무왕은 적극적으로 백제의 땅을 넓혔어요. 그리고 한편으로 백제는 뛰어난 솜씨로 남다른 문화를 남겼죠. 백제 땅을 넓힌 무왕. 서동이 무왕으로 백제의 제삼십 대 왕이 될 무렵 백제는 매우 혼란스러웠어요. 앞서 두 왕이 권력 다툼으로 일찍 세상을 떠났기 때문이죠. 무왕은 왕의 힘이 강해야 나라가 바로 선다고 생각하고 나라의 힘을 모으는 데 힘썼어요. 그렇게 해서 강해진 백제는 신라를 공격해 백제의 땅을 넓혀갔죠. 백제의 뛰어난 기술. 백제 사람들은 건물을 아름답게 지었어요. 하지만 백제 시대의 건물은 거의 남아있지 않아서 직접 볼 수는 없어요. 일찍이 백제로부터 건축 기술을 전해받은 일본의 옛 건물을 통해 백제의 훌륭한 솜씨를 짐작할 수 있을 뿐이죠. 또 백제 사람들은 금속 공예품도 멋지게 만들었어요. 백제의 무덤이나 절터 등에서 발견된 금속 공예품들은 매우 정교하고 뛰어난 솜씨를 보여주죠. 일본에서 존경받는 백제 인물들. 아직기, 일본의 문명을 전하다. 백제의 학자 아직기는 근초고왕의 명령을 받고 일본으로 건너가 그곳에서 말을 기르는 방법과 승마 기술을 가르쳤어요. 아직기의 학문이 뛰어나다는 것을 알아챈 일본 왕이 아직기를 태자의 스승으로 삼았어요. 그리고 백제의 신하를 보내 아직기가 추천해준 왕인 박사를 모셔갔죠. 왕인, 일본 사람들에게 학문을 가르치다. 왕인은 일본 왕이 부르자 논어 열 권과 천자문 한 권을 가지고 일본으로 간 백제의 한 학자예요. 왕인은 일본의 태자는 물론 신하들에게도 여러 가지 학문을 가르쳐 큰 존경을 받았어요. 왕인은 죽을 때까지 일본에 살면서 일본의 고대 문화와 학문이 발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엄청난 보물창고 무령왕릉. 천구백칠십일 년 백제의 옛 도읍지였던 공주에서 엄청난 무덤이 발견되었어요. 왕족의 무덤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물을 빼는 공사를 하던 중 우연히 발견된 거예요. 그런데 무덤 속에는 무덤의 주인을 알려주는 받침돌과 황금으로 만든 장식품 등 삼천여 점에 이르는 엄청난 보물이 나왔어요. 이 무덤의 주인은 바로 백제의 제이십오 대 무령왕이죠. 그래서 무령왕릉이야. 끝.